여시대죠 네. 예, 수고하신다. 서울중앙지검의 오명규 수사원이라고 합니다. 아, 네. 네. 왜 오시세요? 아니 자꾸 경찰 지검이라고 해서 전화가 와서요. 계속 이런 전화 받으셨어요? 네, 지금 네 번째인데. 아, 아 우리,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 네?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 여러번 받았지요? 여러번 받았다고요? 아, 예. 여러번 받으셨어요? <laughs> 네아또 이런거 너무 잘 모르시면은 세상은님알아줘야 되는데 <laughs> 왜또 어떤 잘못 저질렀어요? <웃음> <웃음> 아, <눈동고> <웃음> <웃음> 아이고 아침부터 고생 많으세요 미친듯이 흔들고 있지? 아니, <laughs> <laughs> 아니 좀... 경사에서 자꾸 전화왔어아 아, 그만 웃고, 그만 웃고 <웃음> 끊어요, 끊어요. <웃음> 네. <웃음> 네. <웃음> 네. <웃음> 네. <웃음>